한얼인이여 영원하라. 한효섭. 하늘산 증기받고 태평양의 기백으로 팔금산 혼을 담아 하늘 홍익인간 정신을 건학이념으로 태어나 하늘에서 꿈을 키운 한얼인이여, 조국은 그대를 믿노라. 한의 나라 한국인의 번영과 행복을 위하여. 인간다운 인간, 자랑스러운 한얼인이여, 세계는 그대를 부른다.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을 위하여. 한얼인이여 영원하라. 일만 이천 년 전 세계 최초의 문화 역사를 연 한의 나라 한국 한민족의 피가 흐른다. 하늘 땅 사람이 하나이고 그 중심에 하늘 그대가 있다. 조국과 민족의 번영과 영광을 위하여, 세계와 인류의 평화와 행복을 위하여 하늘을 가슴에 품고 힘차게 나가자. 세계를 향하여, 미래를 향하여.